여러분, 1조 달러라는 게 상상이 되나요? 반도체 산업 한 분야가 2030년에는 1조 달러가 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동차와 datacenter, 또 이동통신의 6G generation이 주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도체가 연평균 66% 이상 확대돼 갖고요. 자동차와 datacenter 시장이 반도체 수요를 견인하고요. 시장 성장을 주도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여기서 차량 전동화와 자율주행 기술이 확대되면서 자동차에 쓰이는 반도체 비용이 현재에 비해서 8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자동차 자율주행 레벨 1 단계는 반도체 비용이 약 500달러 수준인데요. 레벨 4 자율주행 차량에는 4,000달러 이상의 반도체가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동차에서 차지하는 반도체 비중이 대폭 증가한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datacenter도 과거에는 마그네틱 테이프나 하드디스크가 사용됐었는데 지금은 볼 수가 없죠. 다 SSD로 이제 반도체로 다 해결하고 있고요. 그만큼 반도체 시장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요. 데이터 처리량이 급증하면서 기업별 데이터 센터도 더 커지고요. 정보량이 많아지면서 반도체뿐만 아니라 여기는 이제 메모리, 또 중앙 처리 장치 CPU, 그래픽 처리 장치 GPU 등 단기 시스템 반도체라 그러죠. 시스템 semiconductor가 정보 데이터를 저장하는 메모리 반도체와 달리 중앙 처리 장치 CPU처럼 데이터를 해석, 계산, 처리하는 비메모리 반도체 세상보다 더 커지는 시장이고요. 반도체 이 시스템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현재 5세대 이동통신 성장과 바로 연결되는 6세대 이동통신의 스마트폰 및 무선통신 분야 반도체 수요도 어마어마하게 커진다고 봅니다. 시스템 반도체는 타이완의 TSMC가 현재 굳건히 1등이고요. 삼성이 지금 2위에서 이제 세계 1위를 바라보고 열심히 투자를 하고, 평택 P3 공장도 이제 준공 예정이고요.
대한민국 그 메모리는 뭐 삼성이나 하이닉스가 1, 2위를 굳건히 하고 있으니까 큰 문제는 없는데, 시스템 반도체 및 그 비메모리 그 반도체 시장에서도 대한민국의 그 선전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반도체 관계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